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매일 저녁 아홉 시에 유튜브를 통해서 찾아뵙고 있는 법률사무소 국토의 김조영 대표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재건축조합의 상가조합원이 자기가 점포 배정을 신청하면서 억지 주장을 부리면서 소송을 제기한 경우예요. 어, 이천여 건 제가 직접 수행한 소송 사례 중에 육십육 번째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 분쟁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재건축조합의 상가조합원이 조합을 상대로 상가 점포 분양권 확인 소송을 제기했어요. 물론 변호사를 선임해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런데 본인한테 분양권이 있다고 하는 상가 점포가 상가 이렇게 도면을 보면 좋은 위치가 있잖아요. 뭐 에스컬레이터 옆에 아니면 출입문 앞에 저쪽 구석에 있는 거 이런 거 빼고 상가 점포가 좋은 위치에 있는 점포만 두 개를 딱 증명하면서 이게 내 거다 라고 소송을 제기하는 겁니다. 제가 그동안 수행한 이천여 건 중에 이제 소개를 시켜드리는 건데, 어, 객관적으로 볼 적에는 야, 원고도 지가 할 말이 있으니까 조합을 상대로 소송을 했겠지. 그리고 어떻습니까? 어, 변호사를 선임해가지고 할 정도 같으면 성산이 있을까 했을 거 아니야. 어, 그런데 뭐 무조건 어, 억지 주장을 했다라는 건 잘못된 거 아니냐라는 인식이 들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원고와 그리고 조합 측, 제가 조합, 조합 측을 수임 맡았습니다. 어떤 식으로 어, 진행됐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고는 다음과 같이 주장합니다. 예전에 조합의 관리처분 계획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소송을 한 다음에 조합하고 원고가 소송 도중에 조정을 했다는 거죠. 그런데 조정 내용을 보면 상가 점포 중에 아무 것이나 원하는 것 두 개를 지정하여 분양받을 수 있도록 했다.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점포에 대해서 지정한 거 아니냐. 그러니까 내가 지정한 점포가 나한테 분양권이 있으니까 이를 인정해 달라라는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소송을 당한 정도의 조합 측은 또 나름대로 원고 주장이 아니다라는 게 있으니까 또 저를 돈을 주고 선임을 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쭉 검토를 해보니까 아, 이건 잘못된 거예요. 잘못된 거예요. 왜냐? 첫 번째, 원고가 점포를 두 개 지정할 수 있도록 조정했던 거는 맞다. 하지만 두 개의 점포를 지정할 때 서로 붙어있는 용어를 어떻게 썼냐면 접한 점포라고 됩니다. 접한 점포. 인접한 점포라는 것은 두 개가 붙어있는 거잖아요. 어, 거리가 좀 가까운 데 있는 점포라는 걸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 점포 두 개를 지정하도록 조정했던 것이지 위치가 좋은 아무 것이나 지정하도록 돼 있는 것은 아니다. 왜냐하면 위치가 아무 좋은 데로만 먼저 지정하면 나머지 상가 점포 조합원들이 손해를 보잖아요.
상가, 일반적으로 상가 점포는 권리가액 다액순으로 지정하도록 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전에 큰 점포를 가지고 있고 큰 가격을 가지고 있던 사람은 새로 할 때 우선권이 주어지죠. 근데 그 사람이 아무거나 지 좋은데 입맛 좋은 데를 두 개를 알짜배기를 뽑아가 버리고, 또 이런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닐 거 아니에요. 보면 나중에 좀 중간쯤 밑에 있는 사람은 전부 구석에 있는 점포밖에 못 받으니까 이건 잘못된 거다 해가지고 보통은 일반적으로 상가 점포를 한 개를 분양을 하는데 권리가액이 크든지 해가지고 두 개 이상 할 경우는 붙여서 해라. 그게 나머지 조합원들을 위해서 공평한 거 아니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조정을 한 건데, 이 사람은 아니다. 난 아무 때나 내가 할 수 있도록 돼 있다라고 주장하는 거고, 우리는 아니다. 접한 부분이라고 돼 있으니까 붙어 있는 두 개를 해야지 이렇게 두 개를 아무 때나 할 수 있는 건 아니다 라고 돼 있습니다. 여러분 상식상으로는 어느 게 맞겠습니까? 그래서 판결은 다음과 같습니다. 원고의 점포 지정은 이 사건 조정조항에 위배되어 무효다. 그러니까 조합 측이 승소를 했습니다. 자, 재건축 조합이든 재개발 조합이든 상가조합원이든 아파트 조합원이든 분쟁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얼마든지. 그래서 그동안 제가 약 이백오십여 개의 추진위와 조합을 상대로 해가지고 자문도 하고 또 소송도 어, 해주던 그런 경험을 가지고 있으니까 법률사무소 국토 홈페이지 오시거나 전화 주셔가지고 많이 상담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소송 수행과 관련된 걸 쭉 한번 보시고 싶은 분은 인터 그 유튜브 재생 목록을 들어가시면 소송 수행 사례를 차곡차곡 올려놓아 가지고 제가 목표로 한 거 이천 개 다 올리는 게 목표예요. 그러니까 꾸준히 한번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저녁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